아, 됐다. 확정권. 뭐야, 선택권이랑 10회권이 따로. 이거는 몰랐는데? 개맛있네? 이거는 이제 내가 가차를 쭉 돌리고 나서 이제 없는 애를 데려오면 되겠네. 아, 그러면은 삼성 확정에서 과연 뭐가 나올지 가자. 아, 온도. 아, 자, 이제 수위 픽업 가야죠. 일단 무료 50개 먼저 가볍게 가볼까요? 야호! 아로나야 부탁할게. 아, 그래, 뭐 무료니까. 아이, 뭐 맛있고 맛없고 할게 뭐 있어. 이제부터 시작인데. 아, 그래, 뭐 무료니까. 자, 이제 슬슬.
없어요.
아, 그래. 아직 무료니까. 이에 힘이 들어간다. 아, 기분 탓, 기분 탓, 기분 탓. 아, 이거 무료니까. <laughs> 무료니까. 아니야, 이거 욕심을 버려. 어차피 무료야. 이거는 모집 포인트를 쌓는 단계일 뿐이야. 괜찮아, 괜찮아. 꺼져. 아, 예. 아니야. 우리 듣는다. 착한 말, 이쁜 말. 선생님 믿을게. 우이야 나와줘라.
좋다.
뭐 민초 먹는 사람은 싫어야. 아니야. 니네가 어떻게 알아. 우이도 민초 좋댔어. 아니 진짜 에바지 이거는. 아니 이제 뭐 픽돌이라도 뭐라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150 채워. 아, 이거 안 돼. 우이야 제발 제발 우이 제발 우이 하지마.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야. 미유 좋아요. 미유 좋아요. 우리 딸 어서 오고. 우리 딸 어서 오고. <laughs> 우리 딸은 인정이지. 계속 가볼까? 150 채워 그냥. 어차피 저거 뭐야 천장 치면 돼. 수호이는. 그래도 저번 수로코 때는 정배는 먹었던 것 같은데. 아니 삼성 다섯. 아니야, 아닐 거야.
없어요.
에이 잠깐만. 아니야. 야. 아. 그래, 그냥 천장 찍어. 정의석 많아. 아, 제발 그 자리미사. 아, 오, 이 제발 수이. 그만. 아, 그러면은 이거 천장으로 스나타 내려오면 되겠다. 나이스. 이거밖에 못 먹었다는 게 조금, 이게 3포가 맞나? 미카 오른팔 때. 난 미카도 없는데 뭔 오른팔. 이거 패스 때 미카 존나 많이 나온다는 뜻 맞지? 패스 때 미카 많이 먹을 수 있겠지?
그래서 일단 오늘 가챠 wishlist를 이렇게 한번 약간 적어보면서 살짝 노가리를 까봤습니다. 지금 블루 아카이브 시작한 지 3달하고 좀 넘었는데 성의석을 개 열심히 모았어요. 제발 뭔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카미 가보자고. 용화형 나한테 제발 제발. 아, 그래 처음이니까 뭐 그럴 수 있어. 그래. 아, 자, 빠르게 빠르게 갈까요? 뭐야? 아리우스, 히오리, 그래, 히오리. 호감캐 어서오고. 계속 가보겠습니다. 삼성 2배 난 믿는다구. 뿌잉! 아, 딴딴딴딴딴딴. 어후, 야, 무슨 20번마다 나오냐? 코하루, 오케이. 어서와, 삐약이. 딴딴. 아, 오케이. 딴딴딴. 아, 괜찮아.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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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이거? 이게 패스가차의 힘인가? 오, 아비도스? 호시노! 개했나? 이거 누구야? 이로아가. 그래. 좋아요. 야, 패스가챠 개맛있다. 자, 가자. 따라라딴딴. 아, 오케이. 젠장, 가챠 망하면 내가 제물로 바치고 돌릴라 했는데. 오, 또 나왔어. 오, 나왔어. 아로나 사랑해. 와, 또 아, 그래요. 혼나츠 이쁘잖아. 이게 뭘까요? 아, 또, 야, 이호아가 또 나와.
꺼져.
아, 오케이. 아로나 잘하고 있어. 금딱 많이 줘도 돼. 금딱만.
셋.
하나, 둘, 또 두 개. 야, 이게 축제고 이게 패스지. 얘 뭐야? 너 뭐야? 아리우스? 아츠코! 오케이, 아츠코. 3개월 만에 천장을 지금 몇 개를. 나이스. 어? 와! 잠깐만, 또 나왔어. 아니, 아, 용화형 적당히 적당히. 용화형 사람들이 오해한다고. 아, 진짜. 아, 근데 이번에는 슬슬 패스 캐릭터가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 좀 패스 캐릭터가.
Oh, hello there.
아, 그래요. 이비키.
픽들 뭔데 계속. 패스 캐릭터가 슬슬 보고 싶은데 안 되겠니 아로나야? 아직은 줄 마음이 없는 거지? 나 지금 더워 지금.
줄까?
그래. 이제 패스 나와. 이제 그래 이렇게 나와줘야지. 과연 4번만 누가 수령복 트리니티. 좋았어. 우리 아로나도 계속 분홍 모트 가져오면은 좀 힘들어. 분홍 모트가 좀 더 무겁거든. 제발. 또 나. 야, 개 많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사나이경. 오, 코코나! 나이스! 코코나! 이번엔 패스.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또 나왔다! 밀레니엄의 카린! 이렇게 시끄러우면 안 되긴 하는데. 오케이. 일단 200번 먼저 해봤고 이제부터가 진짜다. 그래요. 패스 캐릭터가 좀 아니 패스 캐릭터가 0.3%야. 다른 애들보다 확률이 높아. 그렇지! 빌려줄 수 있어. 와, 뭐야! 와! <laughs> 야, 뭐야! 뭐야 이거! 야, 진짜 뭐야 이거? 자, 2, 3, 4 쭈루룩이었죠? 이거 확인해봐야 돼요. 뭐가 사쿠라코! Good! 다음 누구냐? 아, 야, 너 좀 그만 나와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세 번째. 아, <laughs> 그래요. 와! <laughs> 아니, 야, 밀시 또 나왔어. 와우! 이 정도면은 미카 나와줘야 되는데. 그래요. 그래, 세루카 좋아. 우리 하루카, 열심히 하는 애지.
없어요.
따라란 딴딴. 와, 뭐, 퐁당퐁당 뭐야 계속. 제발, 제발, 수신호, 수신호, 수신호. 밀레 바니걸. 야, 와, 야, 굉장하네 진짜. <laughs> 와, 뭐야, 그만 나와, 나 무서워.
도대체 얼마나
아야, 그만 나오는 건 와. <laughs> What the fuck? 아니, 나도 무서워 이제 슬슬.
어?
오, 트리니티. 와, 미카다. <laughs> 미카다. 와, 미카 나왔다. 아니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 하나 더 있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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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나니?
와 미친. 아니 뭐야 이게? Oh my.
으효!
문 앞에 큰 택배 상자 조심하세요. <laughs> 열면 나와서 죽창으로 푹 갑니다. 자, 또 갑시다. 이렇게 해서. 나 지금 뇌가 망가졌어 이미. 와, 와. 나 지금 이게 기쁜 건지 뭔지 모르겠어. 나 지금 <laughs> 웃음이 계속 나와. <laughs> 나 지금 고장난 것 같아. 따찌 반갑고. 따찌를 먹었는데 기분이 안 나빠. 미카 おめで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머리가 슬슬 아파. 이게 뭐지? 와, <laughs> 야, 또 나, 야, 그만 나와. 나 무서워. 아니, 계속 나오면 좋긴 한데 나 좀 무서워. 와, 또 두 개 나왔어. <laughs> 와, 진짜 뭐야 이거? 이번엔 트리니티. 야, 미네다. 야, 미네 반갑다. 예. 오, 클린하다 이거는. 아, 지금 말이 안 나오네. 이 가차가 깨지지 않았습니까? 저 뭔 소리야? 제가 대충 요약 시때나 320 가차에 22 산센. <laughs> 일본인 개 놀랐어. <laughs> 기모치나. <laughs> 그래, 이번엔 수신호 나왔으면 좋겠다. 아, 재밌어. 아, 너무 재밌어. 슈니다. 슈에링. 야호.
으효!
아, 커엽고. 호시노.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딱 나와라 수신호. 오, 또 두 개다. 정의가 필요한 곳은 어디입니까? 네, 누구야? 마시로. 오케이, 마시로. 어서 오고. 주소가 어디냐고요? 글쎄요. 대한민국 어딘가? 와, 수나코 또 나왔어. <laughs> 아, 지금 뇌가 망가지는 것 같아. 아이, 그래, 뭐 이 정도로 수신호가 안 나와주는 거면은 빌려 쓰지 뭐. 그래, 안 나와주면 뭐 어쩔 수 없고. 여기서 뭐야, 저 <laughs> 아니 그만. 야, 아니 또 나온다고? 이번에 설마 수신호가 나와주나요? 그래서 내가 그 여러분들, 제가 가차를 저번에 좀 많이 성공시켰는데요. 죄송합니다. 가차를 너무 많이 떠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근데 운이 좋은 걸 어떡해요? <laughs> 와, 잠깐만, 수고하고 또 나왔어, 미친.
Hamburger.
아니, 반갑다. 야, 오히려 반가워 지금.
Huh?
야, 이거 수신호! 와! 아!
나도 내가 이렇게 잘 뜰 줄은 몰랐어. 솔직하게 말해봐. 용화의 숨겨진 자식이거나 핏줄인 거지. 그런가 봐. 아니 근데 성씨가 다른데? 친척인가? 근데 우리 집안에 김씨는 없었던 것 같아. <laughs> 大勝利です。俺は今めっちゃ嬉しいですよ. 저주할 거라고요? 근데 난 좀 저주 받아도 될 것 같아.
없어요.
와 뭐야 마지막까지. 누구지? 트리니티인데? 와 카즈사! 보고 싶었어 카즈사. 내가 너를 처음 만난 게 언제였더라? 2023년 11월 16일 날 처음 알게 되었는데 그때 픽업에서는 안 나오더니 이제야 이쪽을 봐주는구나. 너무 고마워. <laughs> 님은 썰정대까지 하세요. 블루아카이브는 앞으로 진짜 평생 내가 관짝에 들어가는 날까지 아마 하지 않을까. 아 단차 털라고? 지금 단차 15장인가 있을 거거든?
어?
아니 잠깐만. 아니 이게 아니 단차에 삼성이 뜬 것도 존나 웃긴데 하필 와카브라는 게 또 존나 더 웃기네 그냥. 오늘 가챠 참 맛있게 했네요. <laughs> 내가 봐도 참 대단했다 진짜. 이거 어떻게 먹었냐 이렇게. 그러면은 일단 계시니까 블루 아카이브 잠깐 여기까지 하고.